살짝 설렜어 난. 살짝 설렜어 난.
자, 바로 효정!
언니!
할 수 있다, 고효정! Show me what you got! 세게 쳐야 돼. 우와! 아니야, 어딜 치는 거야? 아니야, 어딜 치는 거야?
소리 점프가 좋아요.
언니, 어렵죠?
자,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갑니다. 그렇지. 방송 분량 뽑아냅니다. 그렇지. 그렇지. 방송 분량 뽑아냅니다. 그렇지. 뽑아냅니다.
구두가, 저 이과생, 구두가 이게 3개에 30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두 짝에 10이란 말이야. 그럼 이거 5야.
그쵸, 그쵸. 그죠, 그죠.
그리고 이 사람은 바로 무엇이냐? 바로 무엇이냐? 아, 잠깐만! 봐버렸어! 아! 그리고 이 사람은 바로 무엇이냐? 귀걸이 두 짝을 꼈어.
아!
귀걸이 두 짝을 꼈어.
와, 귀걸이가 있었어?
그래, 보이죠?
와, 수학 선생님 같아.
귀걸이 두 짝은 무엇이냐? 즉, 4다. 4를 포함한 5다. 이 친구는. 그럼 9다, 이 친구는. 그리고 귀걸이가 한쪽이에요. 그러면 2예요. 그러기 때문에 즉슨 이거를 곱하기를 먼저 하면은 그러기 때문에 23이란 말이지요. 헉, 이게 상자 마음에 들어요.
자, 효정.
네.
네.
실버 버튼을 위한 과감한 도전.
아, 나 알 것 같아.
대충 알 것 같아요. 네, 이제.
생활, 생활.
제가 사실은 굉장히 섹시한 게 안 되거든요.
아, 맞아.
그래서 그걸로 굉장한 놀림을 받아왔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데 전 섹시하다 생각하고 섹시 댄스를 엄청 열심히 추는데 하나도 안 섹시하대요. 하지만 구독자님들을 위해 제가 파워 섹시 댄스 영상.
네.
와우.
이거 먹어야지.
오, 대박 사건. 이거 찍어야지.
이 접시 봐봐.
아, 이거 얘네랑 같이 찍어줄게, 너는.
이렇게 할래.
네, 당근의 쓴맛이 안 나. 이게 메인 디시인데 네. 이게 유기농 닭이래. 베트남 소스를 이제 섞어서 완전 이국적이게 만든 메인 디시인 거야. 그럼 저는 치킨을 먼저 자르고 있을게요.
설레요.
이제 저희가 겨울에
이거 웃길 것 같아. Oh yeah. 어디 있어? 아, 어머! 나 멋있어! 나 완전 나 날씬해.
나 날씬해!
나도. <laughs> 왜 나 먼저 가?
그 어떤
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말하지 못했던 아침에 날 두드리며 해요. 매일 맘을 왔다 가는데.
오!
내 노래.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고.
가려 들어볼까? 내 가려 들어주려나 몰라. 애타는 내 맘 답답해. 쓸데없이 날씨는 어쩜 이리도 좋지 좋지 좋지. 내가 그냥 넘어갈 줄 나를 빌어볼까? 그래 가려 들어주려나 몰라. 맘 굳고서 널 닮은 하루를 맞이.
살이 늘었다. 체지방 늘었다.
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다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죠. 내 내 맘이 방심.
끝까지 날 바꾸려 하지마. 아니면 차라리 다른 사람 만나. 투덜대지 마. 밤늦게 나가서 놀면 좀 어때? 어쩌다 전화 안 받으면 어때? 왜 자꾸 그래 너 나를 못 믿니? 너에게 날 맞추지 마. 나에게 너 바라지 마. 거품처럼 거짓말을 있는 그대로 생각해봐. 보이는 대로 날 바라봐. 거품처럼 거짓말을.